말씀은 역대상 28장 1절로 21절까지입니다. 먼저 1절부터 1절에 보면 다윗이 이스라엘 모든 고관들 각 지파의 어른, 왕을 섬기는 반장과 천부장, 백부장 및 왕과 왕자의 모든 소유와 가축과 가축의 감독, 내시, 장사 모든 용사를 예루살렘으로 소집하고 유언을 하죠. 유언. 마지막 권면을 하게 됩니다. 다윗은 죽음을 예측한 사람이죠. 자신의 죽음을, 자신의 끝, 자신의 한계를 늘 생각하며 산 사람입니다. 자신의 한계를 느끼면서 뭘 또 느끼겠습니까? 하나님의 무한성, 하나님의 영원성을 늘 깨닫고 산 사람. 그러면서 마지막까지 자신의 책임을 다하는데 자녀와 백성들을 불러놓고 유언하는 거죠. 유언. 이걸 보면서 아, 우리도 갑자기 죽지 않도록 해야 되겠다. 죽음을 늘 예측하면서 살아야 되겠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 자녀들에게 할 말을 하고 다윗처럼 마지막 작업, 유언이겠죠. 유언. 유언의 내용은 뭐 우리가 한마디로 하면은 하나님 잘 섬기라 하는 건데 이런 자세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김용기도 늘 80까지 죽는다 죽는다 그러다 마지막 유언을 제가 들었거든요. 자녀들 다 불러놓고 우리 또 제자들 다 불러놓고 유영모 선생님도 늘 80까지 산다. 그래서 늘 그는 오동나무 널판지 위에서 잤대요. 자기가 들어갈 관이잖아요. 관을 의식하면서 살았다. 그래서 그는 몸나에서 얼라로 솟구쳐 올랐다는 거지. 그러니까 육신의 어떤 뭐 이런 안위를 도모하는 일이 아니라 영원한 일을 사모하면서 살 수가 있었다. 그래서 우리가 늘 다윗처럼 죽음을 예측하고 마지막 일까지 최선을 다하는, 마지막 일이 뭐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2절부터 8절까지 보시면 나의 형제들, 나의 백성들아, 이 말 내 말을 들으라. 나는 여호와의 언약궤 하나님 발판을 봉안할 성전 건축할 마음이 있고 건축할 모든 자료를 준비했으나 하나님이 허락지 않았다. 왜 그랬습니까? 너는 전쟁을 많이 해서 피를 많이 흘렸기 때문에 성전을 건축하지 못한다고 하셨다. 그러나 하나님은 유다 가문에서 내 부친의 집을 택하고 내 부친 아들 중에서 나를 기뻐하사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셨다. 나는 원래 자격이 없는 사람이지만 하나님이 나를 왕으로 삼아주셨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러 아들을 주셨는데 그 아들 중에서 솔로몬을 콕 집어서 왕위에 앉히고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셨고 그에게 성전 건축을 허락하셨다.
그리고 그가 나의 계명과 법도와 모든 명령을 힘써 준행하기를 오늘같이 하기만 하며 내가 그의 나라를 영원히 견고케 하리라고 하셨다는 겁니다. 이제 너희는 온 회중이 보고 하나님이 듣는 데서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구하여 지키기로 하거라. 그리하면 너희가 이 아름다운 땅을 누리고 너희 후손까지 영원히 기업으로 삼게 될 것이다. 그렇게 권면을 합니다. 다윗의 유언입니다. 자신의 업적을 밝히고 자신의 유지를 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죠. 보통 사람들이 유언할 때는 그럽니다. 내가 이만큼 재산을 형성했으니 너희들 잘 관리하도록 하거라. 누구 밭은 어디 주고 누구 논은 어디 주고 이렇게 합니다만은 자신의 업적을 드러내고 자신의 유지를 밝히고 그럽니다만은 다윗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내가 누구냐? 나는 양을 쫓던 목동에 지나지 않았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해주셨고 나는 다른 아들에게, 이 백성들은 다른 아들에게 뜻을 두고 있었지만 하나님은 솔로몬을 왕으로 삼으셨고 그가 성전을 건축할 것이다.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도록 하거라. 그러면 너희들이 이 땅에서 영원히 살게 될 것이다. 부산의 어느 목사님 간증이 생각이 납니다. 그분 아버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자녀들을 다 부르더랍니다. <laughs> 그래 예배를 드리고 난 뒤, 먼저 논밭에 나가서 쭉 한 바퀴 둘러보고 와서 자녀들에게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셨다. 너희들 하나님 말씀대로 잘 살거라. 그래서 이 땅을 복되게 하는 사람이 되거라 그러고 예배드리고 돌아가셨대요. 얼마나 그게 부러운지. 나도 그렇게 해야 되겠다. 죽음을 예측하고 우리 자녀들에게 이런 유언을 남겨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계속됩니다. 9절로 10절. 내 아들 솔로몬아, 이제 솔로몬에게, 왕으로 삼은 솔로몬에게 유언합니다. 너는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섬기거라. 여호와께서는 모든 마음을 감찰하사 모든 의도를 아시나니 네가 만일 그를 찾으면 만날 것이요 만일 네가 그를 버리면 그가 너를 영원히 버리게 될 것이다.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도 만나주시고 하나님을 무시하거나 버리면 하나님도 버리게 될 것이다. 그런즉 너는 삼가고 여호와께서 너로 성전을 건축하게 하셨으니 힘써 행하도록 하거라. 아름다운 유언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그분은 사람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분, 그분 앞에서 어떤 자세로 어떻게 살 것을 밝히는 아름다운 유언입니다.
11절로 19절까지 보시면 이에 다윗이 성전 설계도, 그가 영감으로 받은 성전의 모든 시설과 기구들 설계도를 솔로몬에게 주고, 그리고 제사장 레위 사람의 밭일과 업무와 성전의 금과 기물의 양식과 무게들을 다 설명을 해줍니다. 예. 그러면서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이 모든 일의 설계도를 그려 나에게 알려주셨다고 고백하죠. 그러니까 다윗이 너무 성전을 사모하니 하나님께서 성전에 설계도를 다윗에게 주셨어요. 그리고 솔로몬은 그대로 시행하도록 하면 되는 거죠. 아하, 하나님을 사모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설계도를 주시는구나. 그리고 다윗은 철저하게 성전 중심의 삶을 살았습니다. 얼마나 그 성전을 사모했으면 하나님이 직접 설계도를 그려주셨을까요? 우리가 교회 중심으로 살아야 되죠. 지금은 성전이 교회라고 보면 됩니다. 교회 중심. 자녀와 주변 사람들에게 말씀과 성령의 감동대로 교회가 무엇인지, 어떻게 교회를 섬길 것인지를 정확한 설계도를 주면서 제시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교회가 무엇인지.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 성령의 전, 하나님의 백성들, 그리스도의 몸이라 그랬을 때 우리가 서로 뗄래야 뗄 수 없는 지체 관계죠. 연합 관계, 서로 무한 책임을 지는 이런 관계. 예, 이런 아름다운 성전을, 이 교회를 잘 우리가 먼저 알고 성령님의 감동으로 기록 다 돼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성령 교회론이죠. 예, 그것들을 정확히 알고 자녀들에게 유산으로 물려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이 교회 중심으로 살 수 있도록. 우리 김태진 장로 그 가정에 할아버지한테 배울 게 하나 있어요. 늘 연초가 되면, 명절이 되면, 추석, 설 명절이 되면 꼭 전화를 하세요, 저한테. 손자가 우리 교회 출석을 하고 있잖아요. 아, 우리 태진이 어떻습니까? 신앙생활 잘합니까? 잘 지도해 주십시오. 목사님, 우리 태진이가 장로가 돼야 되는데 자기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기도를 하시더니 그 젊은 나이에 장로가 되는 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아하, 그 할아버지가 얼마나 정확한 설계도를 주셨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교회를 사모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계속 불러일으켰다는 건 정말 감사한 일입니다. 예, 우리 자녀들 늘 교회 중심으로 살 수 있도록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20절 21절 마지막으로 또 솔로몬에게 이릅니다. 너는 강하고 담대하게 이 일을 행하라.
왕으로서뿐만이 아니라 나라를 다스리는 일인 고사 성전 건축을 행하라. 네가 여호와의 성전 공사의 모든 일을 마치기까지 여호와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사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너를 버리지 아니할 것이요. 제사장과 레위 사람 반차를 따라 성전의 모든 공사를 도울 것이요. 또 유능한 기술자가 기쁜 마음으로 너와 함께 할 것이요. 또 모든 지휘관이 백성이 온전히 내 명령 아래 있게 될 것이다. 네가 성전 건축을 시작하기만 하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너를 도울 것이다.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네가 중심을 잡아라 이 말이죠. 그렇죠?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일어나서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우리가 우리 자녀들이 성전 중심으로 교회 중심으로 살기만 하면 많은 조력자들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